오늘은 강원도 삼척 교동 쪽에 있는 사조 참치회로 왔습니다. 와, 여러분들 자연산 참다랑어 북대서양 최고급 프리미엄만 쓰십니다. 일본산 참치가 아니고 북대서양 참치를 쓰십니다. 굉장히 좋은 참치를 쓰시는데요. 어, 그 전에 우리 사장님, 네, 서울, 서울 수도권 쪽에서 이십오 년, 삼십 년 동안 참치 하나로 이렇게 해오셨다고 합니다. 참치 전문가이자, 와, 여러분들 대서양 스페인산만 쓰고 있습니다. 네, 메뉴판이고요. 여러분들 이거 사케도 할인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, 네, 이 맛있는 일본 술 사케 이렇게 할인까지 하고 있으니까 참치하고 사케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와, 정말 신, 신선한 참치만 쓰시고요. 와, 딱 먹어봤는데 비린내도 없고 감칠맛, 와, 고소하고 식감이 장난 아니었습니다. 네, 진짜 금도 발라주시더라고요, 여러분들. <laughs> 와, 깜짝 놀랐습니다. 이게 사장님만의 이 서비스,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셨다면은 삼척 오시면은 사조 참치회 꼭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. 단체 모임 회식 장소, 혼수도 좋고요. 다치도 있으니까는 혼술하기 좋습니다.